사랑에 눈을 뜨는 나이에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사랑니. 영어권에서는 지혜를 깨달을 때쯤 난다고 해서 wisdom tooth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사랑니란 이름이 익숙하지만 의학적인 용어로는 제삼 대구치라고 부르죠. 우리 인간의 치아는 총 서른두 개로 가운데 앞니 네 개, 옆에 송곳니 두 개, 그 옆에는 소구치 네 개, 맨 안쪽에 제일, 이 대구치 네 개 순서로 납니다. 여기까지만 나면 위턱 열네 개, 아래턱 열네 개로 총 스물여덟 개의 치아지만 나이가 들어서 나는 제삼 대구치, 즉 사랑니 네 개까지 포함하면 총 서른두 개의 치아가 나는 셈이죠. 그런데 참 얄밉게도 사랑니는 대부분 이렇게 기울어져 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를 방치하면 잇몸 감염, 충치, 심지어 종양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통증을 유발하는데 크, 아마 이 아픔은 겪어본 사람만 알 겁니다. 또 사랑니를 뽑고 난 후 찾아오는 고통은 으, 이루 말할 수 없죠. 도대체 이놈의 사랑니는 왜 이따구로 나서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요? 사랑니에 얽힌 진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사랑니는 수백만 년 전 우리 인류 조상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질긴 날고기나 식물 뿌리 등을 잘근잘근 씹어먹기 위해 어금니는 필수적이었고, 보시다시피 다양한 호모속의 이빨 화석에선 사랑니가 다른 어금니처럼 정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죠. 그러나 약 이백사십만 년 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강한 턱 근육을 발현시키는 유전자의 변이가 일어난 거죠. 지난 이천사 년 펜실베니아 주립대의 한셀 스테드만 교수는 네이처에 논문 하나를 발표합니다. 약 이백사십만 년 전 인류의 턱 근육 강화와 관련된 엠와이에이치 십육 유전자의 변이가 생겼고 이때부터 인류의 턱 근육이 약해졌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씹는 기능을 담당하는 인간의 측두근 크기는 다른 유인원들과 비교하면 형편없습니다. 스테드만 박사는 인간 턱의 일부 근섬유는 그 크기가 짧은 꼬리 원숭이의 팔분의 일 수준에 불과할 정도라고 밝혔죠. 턱 근육의 축소는 두개골이 받는 압력을 줄여줘 두개골이 더 얇아지고 커지는데 영향을 미칩니다. 즉 뇌가 커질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 거죠. 반대로 저작근의 감소로 턱뼈는 작아지는 쪽으로 선택압을 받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의 인류의 조상은 커진 뇌를 바탕으로 불로 음식을 익혀먹는 방법을 터득한 덕에 턱 근육의 사용량이 이전보다 훨씬 줄어들었죠. 즉 인류에게 있어 크고 강인한 턱은 별로 쓸모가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건 턱의 크기는 점차 작아진 반면 치아의 개수를 결정하는 유전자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좁아진 공간에 서른두 개의 치아가 모두 들어가야만 했던 거죠. 특히 스물여덟 개의 치아가 다 자란 후에 맨 마지막에 나는 사랑니가 자랄 수 있는 공간은 턱없이 부족했고 그 결과 사랑니는 온갖 난리 브루스를 추며 이상한 각도로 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좁은 틈을 비집고 자란 사랑니는 어금니를 눌러 통증을 유발하는가 하면 칫솔이 닿지 않는 틈새에는 음식물이 껴서 세균이 증식하게 되고 치아가 썩어 충치가 돼버리죠. 그리고 앞서 말한 진화적 이유들이 와전되면서 사랑니가 난 사람을 두고 진화가 덜 된 인간이란 소문이 나돌곤 했던 겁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진화가 덜 된 게 아니라 치아의 개수가 턱의 진화를 쫓아가지 못했을 뿐이죠. 물론 진화가 덜 됐다는 말도 나쁜 뜻은 아닙니다. 진화는 변화일 뿐 우열을 가르는 기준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 난 사랑니 난 적 없는데? 네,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칠 퍼센트입니다. 치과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인구의 칠 퍼센트는 사랑니가 전혀 나지 않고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는 턱이 충분히 커서 사랑니가 보통 어금니처럼 바르게 나기도 하죠. 이런 사람들은 굳이 사랑니를 뽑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멀쩡한 사랑니를 무턱대고 뽑았다간 신경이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류 진화사에서 사랑니는 언제부터 그리고 왜 사라지기 시작한 걸까요? 프린스턴 대학교의 인류학자 앨런만 박사는 약 삼십에서 사십만 년 전부터 사랑니가 없는 인류 화석이 발견되는데 아마 이때부터 사랑니를 형성하는 유전자에 변이가 일어났을 거라고 합니다. 앨런 박사는 사랑니가 없는 개체는 사랑니로 인한 통증과 염증을 덜 겪는다는 면에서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에 이런 유전자는 집단 내에서 잘 퍼져나갔을 거라고 추측했죠. 그리고 그는 최근엔 부드러운 음식들이 우리의 식단을 차지하게 되면서 후천적으로 턱을 덜 쓰게 되고 결국엔 턱이 더 좁아지게 됐고, 이런 이유로 최근 미국인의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사랑니가 전혀 나지 않으며 특히 얼굴이 납작하고 턱이 짧은 아시아계 미국인의 경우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사랑니가 아예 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의 사랑니는 어떠신가요? 곧 사랑니를 뽑을 예정이신 분들이 있다면 겁먹기보다는 뇌가 커져 불로 요리를 해먹으면서 턱이 작아진, 어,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빌어먹을 조상 탓을 하면서 이겨내는 건 어떨까라는 작은 위로를 건네봅니다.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